작은 강아지의 따뜻한 이야기. 어느 작은 마을에 구름이라는 이름의 작은 강아지가 살고 있었습니다. 구름이는 작고 하얀 털을 가진 귀여운 강아지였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는 길을 잃고 가족이 없었습니다. 하루는 비가 내리는 날, 구름이는 축축한 거리에서 떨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바쁘게 지나갔지만 아무도 작은 강아지에게 관심을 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때 작은 소녀 하나가 다가왔습니다. 너 괜찮아? 소녀는 조심스럽게 구름이를 안아 올리고 따뜻한 우산 속으로 데려갔습니다. 소녀는 강아지를 집으로 데려가 말려주고 따뜻한 우유를 주었습니다. 구름이는 처음으로 사랑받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날 이후 구름이는 소녀의 가장 친한 친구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함께 공원을 산책하고 밤에는 서로를 꼭 껴안고 잠들었습니다. 구름이는 더 이상 길을 잃은 강아지가 아니라 사랑받는 가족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진정한 가족은 피가 아니라 사랑으로 맺어진다.